찬미 예수님, 2월 3일 연중 제4주간 월요일 본기도. 자비로우신 주 하느님, 저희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공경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하소서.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
2월 3일 1분간의 매일 묵상 복음은 히브리서 13장 14절. 사실 땅 위에는 우리를 위한 영원한 도성이 없습니다. 우리는 앞으로 올 도성을 찾고 있습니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. 아멘. 묵상. 우리가 영원을 추구하는 것은 현실에서 도피하려는 것은 아닙니다. 이 세상에서 영성투쟁을 포기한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거룩하게 성화되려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임무는 용기와 기쁨을 소유하고 잘 지고 나아가 영원한 생명을 우리 마음에 간직하는 것입니다. 항구성이 부족한 행동은 이제 끊어버려야 합니다. 매일 항구하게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. 기도. 나의 주, 나의 하느님, 제가 당신만을 그리워하게 하소서. 더 이상 세속의 노예처럼 매이지 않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. 아멘.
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청년들 중에서도 뭐 아르바이트 아니면은 주일에도 일을 해야 되는 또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미사에 참석하지 못할 때 어떻게 해야 이 주일을 잘 보내는 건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네.
만약에 자기 상황이 안 돼서 미사를 갈 수가 없다고 된다면은 어떻게 주일을 보내야 되는지, 주일을 보내는데 어떤 게 중요한 건지.
교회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거룩하게 지낼 수 있는가를 찾게 되겠죠. 세상 안에서 내가 오늘 행복하고 기쁘고 재밌게 지내면 그것이 과연 거룩한 것인가? 거룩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알아야 거룩하게 지낼 수 있는 것이죠. 근데 그 거룩한 것은 세상에서 찾기가 너무나 어렵다. 세상에서 찾지 못하는 그 다른 것, 하느님의 것, 그것을 거룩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주일 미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 너무 많잖아요, 요즘은. 그리고 이제 주일과 또 평일과의 구분이 없는 분들도 계시고, 마치 꼭 주일에 일을 해야 되는 분들은 그 주일에 일을 하지 않고 미사에 오기도 좀 어려우신 경우가 생기고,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배려할 수 있는가를 잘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미사 시간을 조정한다던가, 혹은 토요 주일 미사를 좀 더 거룩하게 지낼 수 있게 한다던가, 혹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평일 미사에 오실 수 있게 초대를 한다던가 안내를 해드린다던가, 그러니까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기 위해서 함께 돌보고 노력하는 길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관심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, 어떤 분이 그러세요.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나는 성당에 가야 되니까 매주 그 친구한테 주일 아르바이트를 부탁을 해요.
그런 경우 있어요. 네.
그 친구도 보니까 아, 이 친구는 성당에 꼭 가야 되니까 그럼 주일마다 아르바이트를 대신 해줬어요. 시간을 바꿔서 해줬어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성당에 온 친구 마음이 불편해요. 분심이 들어요. 성당에 올 때부터 마음이 좋지 않아요. 이렇게 할 거면 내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는 건가? 너무 이기적인 게 아닌가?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저희 친구를 저렇게 매주 희생시켜야 되는가? 라는 마음이 들 수 있죠. 그렇게 갈 수 있게 배려해주는 친구의 마음도 너무 좋은 마음이고, 그렇게 배려를 받아서 오면서도 나 때문에 저렇게 주일에 일하고 있는 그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도 좋은 마음입니다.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고 있는 것이죠. 근데 그 거룩하게 지내서 거룩하게 지낸 신앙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것이 무엇이냐? 그게 성사 안에 있어요. 성당에 오지 않더라도 나는 거룩하게 지낼 수 있다. 그 거룩함의 힘은 금방 바닥에 드러납니다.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경험한 거예요. 구원의 역사 안에 있는 모든 인류가 그런 경험을 한 것이죠. 죄를 짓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야 거룩하게 지낼 수 있잖아요. 죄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하느님과의 거리를 점점 멀어지게 하는 것. 그게 죄라면 죄를 짓고 살았던 삶에서 거룩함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해야 될 첫 번째 단계는 하느님께로 다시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는 것. 어디에 가야 하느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? 성당으로 가야 된다는 것. 그런데 그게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. 그럼 그분이 조금 더 유연한 마음으로 또 편한 마음으로 부담 없이 성당에 오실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가 준비해야 되는 것. 예를 들어서 공단이 있다던가 늦게까지 주일에 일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는 지역에서는 그분들을 위한 미사를 어느 거점 성당에 마련해서 봉헌할 수도 있겠고요. 또 농사를 짓는 시점에서는 교중 미사를 해 뜨는 시간에 맞춰서 하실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그런 다양한 사목적 배려를 통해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. 그러니까 사목자와 그 본당 공동체와 그만큼 긴밀히 함께 이야기하고 이해하고 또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예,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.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. 아멘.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